쉽지 않네요. 이것도 쉽지 않네요. 참 너무 쉽지 않아. 아, 지금 병원, 대학병원 열 군데 넘게 전화를 해서 겨우 한 군데 잡아서 어, 지금 고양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수입인지라는 걸 사야 된대요. 그게 뭔데, 수입? 수입인지 뭐 행정수수료 뭐라고 하는데 이게 인증서가 황열병 주사 받고 인증서까지 받으려면 어머 삼만 칠천사백사십 원에 수입인지가 필요하다고 병원에 급하게 가기 전에 네, 은행에 가가지고 정부 수입인지라는 거를 구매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정말 황열병 예방접종 맞기 쉽지 않네요. 너무 근접샷 아니냐? 아니 지금 은행을 가려고 했는데 은행이 있었던 건물이 무너져가지고 지금 은행 가는 것도 쉽지 않네요, 참. 아, 이 사람은 찍지 마! 어, 진짜. 자, 앉아보세요. 십칠 번, 백십이 번. 앞에 다섯 사람이나 더 있어요. 너무 쉽지 않아. 여기서 볼일 보고 있어. 고객님, 죄송한데요. 이쪽에 하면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황열병 예방접종 예약을 했는데 그 수입인지를 갖고 가야 된다 그래서 근데 그게 명의가 뭐 저희 남편 이름으로 다 돼 있어도 상관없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어, 뭐야? 좀, 좁아! 집으로 가주세요.
예쁘게 남았다면 나의 사랑을.
아니 오늘 하루 종일 황열병 예방접종을 하고 돌아왔는데 너무 피곤해요. 예상치 못하게 한 시간 정도 떨어진 병원에 갔다 왔는데 그 병원에서도 접수하는데 시간 걸리고 기다리는데 시간 걸리고 그다음에 주사 맞는데 또 기다려야 되고 또 주사를 맞고 또 예방접종 증명서 발급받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그렇게 해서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시간 걸렸고 왔다 갔다 합쳐서 한 세 시간 정도 소요됐으니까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차저차 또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예방접종 증명서까지, 옐로우 카드까지 받아온 상태입니다. 옐로우 카드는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황열병 예방접종 증명서고요. 국제공인 예방접종 증명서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황열병 말고도 다른 예방접종도 이렇게 기재가 같이 되어 있는 그런 종합 예방접종 증명서 같아요. 펼치면 이렇게 어떤 백신을 맞았는지 써져 있고 이렇게 확인 도장까지 다 찍혀서 나옵니다. 뒤에는 이런 게 써있네요. 물론 케냐가 지금 황열병 필수로 접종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 국가는 아니지만 이게 아프리카는 뭐 반드시 필수로 예방접종을 맞아야 되는 국가가 수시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걱정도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황열병 예방접종을 맞아봤습니다. 미리 알아봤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 감기 다 낫는 걸 기다리다가 오늘 이렇게 부랴부랴 힘들게 알아보고 힘들게 예방접종을 맞고 왔는데요. 부디 이거를 신청해서 아프리카 쪽으로 필수적으로 맞춰서 가셔야 되는 분들은 미리미리 알아보셔서 미리 맞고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